다이아는 어디? 바로 하트다이아. 서버 어디에 있든 입만 벌리고 있으면 다이아 바로 들어갑니다. 소량이어도 개꿀, 대량이면 더 개꿀. 빠른 응답과 친절함까지 겸비한 하트다이아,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백범입니다. 오림 전문가 호칭은 다셨습니까? 다이아를 좀 쓰셔서 클리어하신 분들은 벌써 달았을 거예요. 그리고 실력 좋으신 분들은 뭐 다이아 안 쓰고도 이미 달았을 것이고, 저는 실력이 좋은데 운이 없었어. 아시잖아. 스킬 개 염병으로 나온 거. 자, 오늘 제가 하드 9단계거든요. 자, 가보자고. 자, 하드 9단계도 쉽다. 보여드릴게요. 야, 카스파 계속 해보니까 카스파 개 구데기였어요. 카스파 하지 마세요. 그나마 메르랑 발터가 괜찮더라고. 자, 오늘은 발터 가볼게요. 해가지고 하드 모드. 야, 1400개나 준다고? 오늘 예능 안 찍습니다. 다큐 바로 보여드릴게요. 예, 목소리 진지해졌죠? 자, 갑니다. 9단계. 어? 내 메타 무시하는 사람들 다 콧대를 짓눌러 버릴게요. 강공 메타를 무시해. 강공 메타 플러스 앱솔 하나 있으면 무조건 깹니다. 보여드릴게요. 어? 여기서 야, 이 첫판 폭탄 골렘 이러면 안 되지. <laughs> 아이씨. 아, 폭탄 골렘 그냥 갈게요. 자, 강공 메타. 그래, 강공 메타는 공격 스킬 필요 없습니다. 신경 안 써요. 아무 공격이나 나오면 돼요. 너 뭐하냐 골렘아? 빨리 죽어라. 골렘이 뜸들이고 있네. 자살 안 하고. 이 새끼 죽기 싫어가지고. 네가 죽어야 내가 살아. 제발 오늘 9단계 깨야 된다. 오림 증표 오지게 못 모았다. 다이아 좀 쓸 걸 그랬어. 아, 원거리도 별론데. 그냥 고바니 가겠습니다. 아, 저 레벨 3대 지금 유튜브 찍는 건 에반데. 이건 좀 아닌데요. 지금 조금, 아, 폭탄 골렘, 씨, 미치겠다. 아, 나 좀 스킬 좀 좋게 나와라. 왜 그러냐. 아, 어제는 3연속인가 4연속인가 3유틸 나오더만. 진짜 어제 그거 보고 진짜 모니터 부셔버릴 뻔했네. 야, 많은 데로 가서 자살해야지. 한 마리 있는 데 가서 자살하면은. 아유, 씨. 저 새끼 눈깔 없나 보네. 아, 원거리? 서먼 별론데 나는. 서먼이 데미지가 안 나오는 것 같아. 어떻게 자, 저것도 한 마리한테 가서 죽네. 아, 이러니까 구데기지. 폭탄 골렘이지. 딜 겁나 안 나오네, 진짜. 딜 로스 오지게 발생하는데요? 그렇지, 거기 가서 죽어, 그렇지, 이 자식아. 그 다음에, 어스제일. 자, 폭탄 골렘은 진짜 쓰레기다. <laughs> 미쳐버리겠다. 스킬 하나 그냥 없는 거네. <laughs> 앱솔 배우고요. 아, 렙 11인데 공격 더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큰일이네. 지금 벌써 쌓이잖아. 야, 이렇게 쌓이면 안 좋거든. 여기서 아, 왜 폭탄 골렘만 나오냐. 왜 그러냐. <laughs> 일단 찍어, 공격이니까. 씨. 제발 죽어라. 아, 몹 쌓이네. 큰일 났다 이거. 아, 딜 안 나오네. 씨. 아, 그래 쌓이네. 어디? 아, 설마 중간 상자 못 먹고 죽는 거 아니겠지? 어제 8단계에서 4연속 3유틸 나와가지고 중간 상자 못 먹고 죽었습니다. 개빡쳤습니다 그냥.
야, 이거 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몹이 안 죽는다, 안 죽어. 야, 자폭했는데도 몹이 안 죽는데? 골렘이가? 말이 되냐? 이제 앱솔 뚫어. 어스제일 그렇지. 일단 어스제일 하나 믿고 갑니다. 개망했다, 개망했다, 개망했다. 야, 왜, 개막지 마! 아이씨. 위험해, 위험해, 아이씨. 아니, 벌써 이러면 어떡하냐. 돌아버리겠네, 이씨. 피 주세요, 피. 피! 피! 아, 제발, 제발! 형 부탁드릴게요! 앱솔! 아이! 아, 미친놈들은 어디부터 왜 그러냐. <laughs> 존나 열받네, 씨. 꼭 다이아를 쓰게 만들어요, 이 죽일놈의 새끼들. 다시 한번 갈게요, 이 개놈의 새끼들. 아이, 개열받네, 이씨. 아니, 녹화만 트는 이지랄이야, 이씨. <laughs> 아, 이 새끼들 내가 녹화 키면 뭐 리모컨질 하나. 그래, 택지 사기꾼 같은 새끼. 아이, 저 앱솔 이 새끼야, 이씨. 아니, 중간 상자는 먹고 죽어야 될 거 아니야. 하루 날린 거 아닙니까, 이거. 뱀파 새끼야. 자, 그 다음에 브루탈. 서머 내가 찍나봐라, 이 새끼야. 자, 그 다음에 아, 이 static, 아, static, static 가고. 다 좋아잉. 자, 그 다음에 아, 이러면 안 되죠. 이면타. util 나오면 안 돼. 공격 주세요, 공격. 공격 brutal. 그렇죠, 그렇죠. 자, 그 다음에 앱솔. 아, util 나오면 안 되는데 자꾸. 그래, 앱솔은 뭐 괜찮아. 그 다음에 static. 아, 지난번 잘못 들었다고 두개 두개 왜 안 움직여? 아, 이게 뭡니까? <laughs> 미쳐버리겠네, 씨. 경험치 증가. 아, 키보드 왜 박자가 느려? 어, 왜 위로 가? 아, 이상한 놈이네. 나 도망가, 이 새끼야. 아, 야, 나 어디 들어가냐. 아, 깜짝이야. 나 죽을 뻔했다. 잘못 봤다. 와, 씨. 죽을 뻔했네. 와, 큰일 날 뻔했다. 큰일 날 뻔했어. 몸이 쌓이는데 또? 아, 미쳐버리겠네요. 제발, 제발, 부탁드릴게요. 공격 주세요, 공격. 꺼져. 아, 피 없어, 피 없어, 저리가. 와, 미쳐버리겠다, 이거.
이리와 이 새끼들아. 피 좀 빨리 채워, 피 좀. 피 좀 빨리 채워. 피 좀 채워. 야, 못 쌓인다, 못 쌓여, 씨. 앱솔, 그렇죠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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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, 씨, 피 먹어야 되는데, 씨. 도망가, 일단. 일단 살아야 되니까, 씨. 앱솔 한번 더 쓰세요. 야, 길 막지 마! 비켜, 비켜! 그렇죠. 그렇지, 방금 제로 양역 미쳤죠? 야, 겁나 잘 빠져나왔다, 방금. 이게 컨트롤이죠. 이게 컨트롤. 그죠? 그죠? 근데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. 앱솔, 그렇지, 그렇지. 어휴, 앱솔, 개꿀입니다. 아니, 몸이 쌓이냐고. 미쳐버리겠네. 언제 레버하냐. 부탁드릴게요. 제발 꺼지세요. Brutal, 앱솔. 어떡하지, 씨. 예, 일단 brutal 가자. Brutal 새끼야. 아, 미쳤다, 미쳤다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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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꺼지세요. 제발 한 번만요. 앱솔! 앱솔! 빠져나와! 빠져나와! 제로의 영역. 제발 부탁드릴게요. 그렇지! 오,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. 야, 이씨, 새끼들아. 나 백범이야, 이 새끼들아. 이씨. 보여드릴게요. 야, 야, 씨. 야, 중간 상자 먹자. 제발 부탁드릴게요. 중간 상자 한 번만 주세요. 택진이 형, 중간 상자 한 번만요. 예? 중간 상자 어딨냐? 중간 상자 있다. 양놈 새끼. 야, 꺼져, 꺼져. 앱솔! 앱솔! 그렇지, 그렇지. 달려, 이 새끼야. 아, 이 쓰레기 좀 주지 마세요, 씨. 아, 이게 무슨 몸이 왜 이렇게 많아, 이거. 아, 딜 뒤지게 안 나오네. 야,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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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꺼져, 씨. 제로의 영역, 그죠? 제발, 제발. 피, 저 피 먹어야 되는데. 피 먹어야 돼. 피 꺼지라고! 꺼지세요! 아이씨!
범 내려온다.
예능인 거 알죠?